비행거리가 북한이 발표한 한 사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발사 지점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오차가 생겼죠?
저희의 자료는 데이터를 기본으로 하는 것이고 그들은 글로 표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왕왕 북한이 지금 과장 발표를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신들의 이제 무력 체계를 조금 더 홍보하기 위해서, 선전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요.
음.
북한이 과거 이렇게 이제 미사일 실험을 하거나 이제 개발되는 걸 쏠 때는 공해상으로 쏩니다. 그래야만 안전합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내륙으로 정확하게 청진공항 옆을 타겟을 했다는 얘기는 이게 이미 어느 정도 완성형 무력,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실험이 굳이 필요할 정도가 아닌 정도로 거의 완성된 무기 체계로 봐야 한다는 거죠.
네.
아, 북한의 경우 사실 이제 북한이 탄도미사일 실험에 사용하는 계측 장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다소 좀 과장된 결과를 발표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우리 군과 아, 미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정보 자산을 활용해서 어, 결과물을 종합적으로 도출해내기 때문에 오히려 한미 양국의 정보가 더 확실한 것이 아닌가.